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의 책들을 소개하기 위해서 돌아왔습니다. 이번 달에는 책들이 많아가지고 짧고 간략하게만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파인만에게 길을 묻다 입니다. 레너드 믈라디노프, 다른 출판사에서는 레오나르드 믈라디노프라고 하는데, 이 사람은 양자 물리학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는 과학 커뮤니케이터예요. 글을 정말 맛깔나게 쓰는 사람이라서 혹시 과학사 관련된 교양 서적에 관심이 있다 하면은 요 책, 호모사피엔스와 과학적 사고의 역사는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출판사들마다 이름을 다르게 표기하는 거는 좀 통일해줬으면 좋겠네요. 레너드 믈라디노프가 처음 대학에 들어와서 앞으로 이제 미래를 어떻게 살아야 될까? 내가 계속 이론 물리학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 아니면 그가 어렸을 적부터 좋아했던 글쓰기를 잘 활용해가지고 글을 쓰는 어떤 방향으로 직업을 나아갈까 고민하던 찰나에 파인만을 만나고 파인만과 대화를 통해 결국 글을 쓰는 과학 커뮤니티, 커뮤니, 과학 커뮤니케이터가 되기로 결정하는 그 과정을 담았습니다. 이 속에서는 우리가 평전에서 봐왔던 어떤 진지한 분석이나 파인만이 직접 들려주는 다소 과장된 허풍 섞인 이야기가 아닌 진짜 파인만의 인간 그 자체로 알고 있었던 제삼자의 시선으로 파인만을 엿볼 수가 있는데요. 무척 유쾌하고 재미있고 흥미롭습니다. 그 다음 책은 오히라 미쓰요의 그러니까 당신도 살아입니다. 오히라 미쓰요는 일본의 변호사입니다. 음, 입지전적이라는 말이 사람의 형태를 띈다면은 아마 오히라 미쓰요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녀는 중학교 때 집을 가출해서 비행 청소년과 야쿠자의 아내, 그리고 클럽에서 호스티스로 일을 하다 인생을 완전히 역전하는 데 성공한 사람입니다. 공인중개사 시험에 합격을 하고 우리나라 법무사에 해당하는 사법서사 시험에 두 번 만에 합격한 다음에는 일본에서 가장 어려운 시험이라고 하는 사법고시에 합격해가지고 변호사로 살아가기 시작해요. 변호사가 된 후에 그녀는 자기 자신과 같은 경험을 하고 있는 수많은 아이들을 위해서 위로이자 용기를 북돋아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어서 자신의 이야기를 여과 없이 전 쓰기로 공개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 책은 제프 베조스 발명과 방황입니다. 이 책은 제프 베조스가 직접 쓴 유일한 책, 그 어떤 책도 직접 쓴 원본을 대신할 수 없다 라는 커피와 스티브 잡스의 평전을 썼던 월터 아이잭슨이 서문을 썼다 라는 문구에 홀려가지고 산 책입니다. 결과적으로 완전 대실패였어요. 제프 베조스가 직접 쓰기는 했지만 책 전반부는 제프 베조스가 여기저기서 했던 강연이나 칼럼, 기고문 혹은 연설문 등들을 모아놨어요. 그냥 모음집에 불과하다 보니까 당연히 뭐 시간순도 약간 뒤죽박죽이고 똑같은 내용들이 중복돼서 등장하기도 해요. 나머지 책 후반부는 제프 베조스가 아마존에 쓴 주주서한들을 모아놨습니다. 웬만해서는 이런 실수를 하지 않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 두 가지 카피 때문에 홀려가지고 이 책을 허겁지겁 사고 무척이나 후회를 했답니다. 그래서 아마존 주주이고 뭐 주주서한 한 번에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는 분들에겐 추천드리고, 그러지 않다면 그냥 뭐 관련된 유튜브나 다른 책 쓰, 뭐 다른 책 보세요. 그 다음 책은 룰루 밀러가 쓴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제가 실물은 없고 이북으로 들어가지고 스탠포드 초대 학장을 지냈었던 데이비드 스타 조던이라는 인물 파헤치면서 발견하는 새로운 지식들과 그 속에서 어떤 드라마들을 쭉 담아놨습니다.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책이 정말 특별했던 점은 이게 단순히 평전에 그치지 않고 하나의 고발문학 형식으로 이 데이비드 스타 조던이라는 인물을 계속 추적해서 들어갈 뿐만 아니라 중간중간에 저자 개인의 어떤 사생활과 그가 품었던 고민들, 그리고 그 고민들에 대해 해법에 이르는 과정들을 교차 편집해서 보여준다는 것이지 않을까 싶어요. 스토리 자체는 굉장히 흥미로운데 음, 저자가 하고자 하는 메시지나 저자가 가지고 있는 고민들 자체가 저에게는 큰 울림을 주지 않아가지고 저는 뭐 그냥, 그냥, 그냥 그랬던 책이었습니다. 그 다음 책은 미래에서 온 남자 존 폰 노이만이라는 책입니다. 올해 읽는 몇 번째로 읽는 과학자의 평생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 사람 책은 정말 재밌었어요. 제가 예전에 친구랑 대화를 나누다가 음, 강하게 좀 동의하지 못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인류의 역사를 쭉 살펴보면은 이 문명의 발전이라는 게 계속 쭉 정체돼 있다가 어느 날 혜성처럼 한 천재가 등장해서 이 문명의 발전도를 쭉 끌어올리고 이게 언제까지 또 다시 정체기를 겪는다는 거예요. 언제까지냐? 또 다른 천재가 등장해가지고 이거를 쭉 끌어올릴 때까지. 그래서 역사나 과학사를 좋아하는 제 입장으로서는 이 말에 동의를 하지 못했어요. 음, 나는 그 말에 동의하지 못한다. 왜냐하면 과학사를 살펴보면은 우리가 흔히 이름이 알려져 있고 역사에 이름을 남긴, 대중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인물들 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평생을 바쳐서 결과를 쌓아놓고 그 결과물들이 누적되고 누적되고 누적되었기 때문에 흔히 대중들이 알고 있는 그런 소위 천재들이 등장해가지고 눈부신 업적을 하나 이룰 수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앞에 수-, 무수히 많은 노력들이 없으면은 그건 일어날 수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이 책을 읽고 나서 그 친구에게 사과했습니다. 미안하다. 나의 입장을 번복해야겠다. 네가 말한 대로 이 정체되어 있는 인류의 발전 속도를 쭉 끌어당기는 천재가 등장하더라. <laughs> 그리고 그 중에 한 명이 존 폰 노이만이다 정도로 이 책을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제학, 수학, 물리학, 컴퓨터 공학, 컴퓨터 구조로부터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인공지능까지 그의 입김이 닿지 않은 학문을 찾기가 훨씬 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십일 세기를 설계한 남자라는 말이 아, 정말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아내가 테니스를 함께 배우자고 제의한 것만으로 진지하게 이혼을 고민했다는 대목을 읽으면서 역시 모든 방면으로 완벽한 인간은 없구나. 단순히 성격 파탄자라는 소리가 아니라 그만큼 <laughs> 운동 센스가 꽝이었다고 해요. 이 평자는 폰 노이만의 생애도 소개하지만 그가 이뤄놨던 업적들을 최대한 일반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쉬운 언어로 풀어내려고 노력은 해놨습니다. 솔직히 고백을 하자면 수학의 문외한인 저는 음, 이해하는 부분들도 있고 이해하지 못한 부분들도 있더라고요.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지고 몇 차례 읽다 보면은 이 내용을 이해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드는데 그 정도로 쉽게, 쉽게 썼다고 반드시 쉬운 <laughs> 건 아니더라고요. 개념 자체들이 조금 낯설고 어려우니까 그래도 충분히 즐거운 지적 유희였고 폰 노이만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게 된 것만으로 굉장히 재밌는 책이었습니다. 그 다음 책은 예, 무라카미 하루키가 쓴 양을 쫓는 모험입니다. 무라카미 하루키의 초기 작품들 중에 하나예요. 주인공이 어느 날 사진 속에 있는 특이하게 생긴 양을 찾아서 떠나는 여정이고 그 여정 속에서 겪는 일련의 사건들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뭔가 이상하죠? 무라카미 하루키를 좋아하는 한 지인의 입을 빌리자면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소설의 특징은 굉장히 신비스러운 요소들, 떡밥들을 계속해서 던지지만 끝끝내 회수하지 않고 작품을 끝내버려서 빡친다라는 얘기를 하던데 이 책도 비슷합니다. 양을 쫓는 모험인데 이 양이 특이하거든요. 근데 이 양이 왜 특이하고 무엇인지 끝까지 밝히지 않아요. 독자들에게 그냥 던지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양 자체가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 모험에서 주인공이 겪는 일련의 내면적 변화가 핵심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그 양이 뭔데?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책은 제목부터 뭔가 벌써 거슬리는 윌리엄 맥레이븐의 침대부터 정리하라입니다.
이 책은 미군 특수전 사령관 출신인 윌리엄 맥레이븐이 자기 모교였던 텍사스 대학교의 졸업 축사를 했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쓴 책입니다. 자신이 미군에서 삼십칠 년 이상 복무를 하면서 깨달았던 인생의 원칙 열 가지를 쭉 설명을 하는데, 그 열 가지 중에서 첫 번째가 침대부터 정리하라입니다. 보다 명확하게 얘기를 하자면, 당신이 만약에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침대부터 정리하라 라는 내용인데요. 왜 침대부터 정리를 해야 될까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덧붙입니다. 침대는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는 공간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는 공간을 정리한다는 것은 우리가 그날 하루를 무언가 한 가지를 성공하면서 시작한다는 의미예요. 이 성공은 성취감으로 남아가지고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겪을 수많은 일들의 또 다른 성공을 이끄는 동기로 작용을 할 것입니다. 또 잘 정돈된 침대는 보기에도 깔끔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침대는 우리가 하루를 마무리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행여나 그날 하루가 우리 뜻하는 바대로 잘 풀리지 않아가지고 많은 상처와 실망감을 품고 우리가 침대에 돌아온다 하더라도 잘 정돈된 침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고요. 그 잘 정돈된 침대 속에서 우리는 위로와 또 다음날 세상이 우리에게 던질 수많은 과제들을 직시하고 도전에 임할 용기를 얻을 수 있다고 저자는 얘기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어떤 장대한 포부, 장황한 목표, 폭, 추상적인 꿈을 꾸는 경향들이 있는데, 어떤 거대 담론에 자꾸 빠지지 말고 우리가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과제들을 최소 단위로 쪼갠 다음에 그 아래쪽 단위부터 성실하게 임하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이 책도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침대를 정리하는 행위 자체가 지니고 있는 의미도 있지만 이런 의미가 부여된 행동을 우리가 반복적으로 함으로써 훨씬 더 나은 인간이 될 수 있는 초석을 다질 수 있다는 의미겠죠. 나머지 아홉 개의 그 원칙들이 궁금한 사람이라면 이 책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엄청 짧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번 달에 읽은 책들을 쭉 소개를 해봤습니다. 부디 이 중에 마음에 드는 혹은 흥미가 생기는 책들이 한 권이라도 있길 바라고요. 저는 또 십일월의 책들로 조만간 <laughs> 찾아뵙고 또 책 소개가 아닌 다른 영상으로도 기획해서 한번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